그러면 지금 하고 있어?
응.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도르레미입니다. 오랜만이네요. <laughs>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뭐 레미콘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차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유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왜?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처음 타면은 이렇게 일반 자동차처럼 게이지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다음 옆에 요런 버튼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얘는 오른쪽이 블랙박스고 왼쪽이 카메라, 전방 후방 사이드 보여주는 카메라고, 여기들도 버튼이 있고, 오늘 좀 도와주실 우리 친구, 저번에 안 오겠다고 했던 그 친구. 예. 자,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처음에 키면은 레미콘은 이거 있죠, 이 엔진 경고등이 꺼져야 시동을 거는 게 좋아요. 시동을 걸고, 그리고 가운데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번, 2번이라고 해서 이렇게 게이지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거 1번, 2번이 뭐냐면 에어입니다. 에어. 그래서 에어가 항상 가득 차 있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브레이크 같은 경우가 패드도 있기는 하지만 에어 브레이크로 해요. 이 차가 무겁다 보니까 에어 서스펜션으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쭉 눌러주고 그 에어가 다시 차고 쭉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어가 항상 있는지 잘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 기아 조작봉을 보면은 이렇게 5개가 있죠. 처음에 D, M, D, N, R, RM 이런 식으로 기아를 움직여주는 겁니다. 드라이브인데 얘는 살살 드라이브, 얘는 중립, 얘는 후진인데 살살 후진. 그리고 얘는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예요. P. 저희는 이렇게 올려서 사이드 풀을 때 올려서 내리고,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가 풀리는 거고, 사이드를 다시 채우고 싶다, 얘는 이렇게 다시 올리면 돼요. 그래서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왜 중요하냐, 저희 차들은 드라이브를 놓으면은 차가 그냥 앞으로 가려고 해서 브레이크만 밟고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드라이브를 놔도 차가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경사가 지면 그냥 뒤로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내가 어느 기아에 있어도 차에서 내려야 된다. 그럼 무조건 사이드를 채우는 습관을 들여야 돼. 그렇지 않는다? 그럼 차가 이제 굴러가서 큰 사단이 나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저희 생명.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버튼이 있고, 얘가 뒤로도 가고 앞으로도 가요. 여기 작은 거 위로도 올라가고 밑으로도 내려가요. 자, 얘는 기어를 변속해 주는 건데 이 버튼을 누르면 수동으로 바뀌어요. 내가 기어 변속을 안 하고 싶다 누르면은 그 기어에 딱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큰 기어는 앞으로 가면은 기어가 2단 올라가고 뒤로 가면은 기어가 2단 내려가는 거. 자, 얘는 하나 올리면 기어가 하나 올라가는 거. 이 밑으로 내리면 기어가 하나 내려가는 거. 그래서 이거는 저도 아직도 되게 헷갈리는데 현장이나 도로에서 쓰기에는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차랑 좀 다른 기어봉이니까 숙지를 잘 하고 계셔야 된다. 오케이, 실내는 이 정도인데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이게 설명을 잘 못해서 말이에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이나 뭐로 꼭 알려주세요.
오! 오!
에어컨 좋아하네요. 자, 이제 뒤로 나가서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나가볼게요. 자, 밖에 나왔고 정면에서 보이는 차 구조예요. 여기 안에는 복잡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친구 있죠, 이 친구. 지금 위아래 있는 거. 얘가 지금 판스프링이라고 해서 그리고 얘는 물탱크, 물 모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일 중요한 이 시멘트가 들어가는 드럼이에요, 드럼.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자, 타이어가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여기 셋, 넷, 여기 4개, 반대편 4개, 그리고 앞에는 하나 하나씩이에요. 그러면은 이 레미콘 움직일 때는 10개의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10개. 사륜이 아닐 때, 그러니까 상시 2륜일 때는 얘네 중에서 어디가 움직이냐? 이 맨 뒤에가 아니라 이 가운데가 움직이는 거예요. 가운데. 기본일 때는 이 2열만 움직입니다. 이 4륜을 눌렀다 그러면 얘네 4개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저 앞바퀴는 아예 구동이 안 되는 거야?
앞에는 구동이 안 되고 조향만이에요. 앞에는 무조건. 그래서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 커버를 틀으려고 핸들을 많이 꺾었다? 그러면은 핸들이 먹히지가 않고 그냥 앞으로 쭉 밀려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운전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안에도 보면은 제일 중요한 거, 아까 앞에 봤던 판스프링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 한쪽에 뒤편에 4개씩 있고, 얘도 부러졌는지 매일 아침마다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타이어가 펑크가 났는지 그것도 잘 확인하셔야 되고, 자, 이게 이제 저희가 레미콘 배출을 할 때 쓰는 버튼들인데, 지금 뚜껑이 다 자, 얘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드럼 후부 자동 세척, 하나는 드럼 내 물 투입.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 드럼 안으로 물을 넣는 버튼이 있고 슈트 바깥 쪽으로 물을 빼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두 개로 조정을 하는 거고, 이렇게 있으면 열려 있는 건데 물 버튼 이 상태에서 누르면 그쪽으로 물이 다 나오는 겁니다. 자, 얘도 참 중요하죠. 자, 투입, 교반, 정지, 배출, 가속, 가속 이렇게 써져 있는데, 자, 필요 없습니다. 외울 필요 없어요. 얘가 이제 물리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애인데, 자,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죠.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좌우로 움직여요. 자, 그럼 뭐가 바뀌냐? 자, 이게 드럼 보이시죠? 자, 그걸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반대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 통이 반대로 돌아갑니다. 자, 야, 신기하죠? 이게 왜 필요하냐? 이쪽 투입 쪽으로 하면은 말 그대로 시멘트가 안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멘트가 굳지 않게 이 통을 계속 돌려줘야지 타설하러 갔을 때도 굳지 않은 그 시멘트가 나오고, 여러분들 지나가는 차들 보면은 레미콘이 움직이는데 이 통이 안 돌아가는다. 옆에 얘기해 줘야 돼요. 통이 안 돌아가고 있다. 그러면 아저씨가 깜짝 놀라가지고 통을 바로 돌릴 거거든요. 차가 서 있어도 시동이 걸려 있으면 레미콘 통을 항상 돌려줘야 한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안에 있는 애들을 바깥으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 슈트를 통해서 바깥으로 배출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오면은 이 안전 범퍼가 있고요. 이거는 물 호스, 그리고 여기 위에 제 번호가 있잖아요. 저기 위쪽으로 시멘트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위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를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 위에서 본 모습. 자, 여기로 이제 공장에서 시멘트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10몇 톤의 시멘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칼날같이 안에가 막 시멘트가 잘 섞일 수 있게 드럼이 내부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잘못 들어가면은 이제 진짜 갈리는 겁니다. 이상한 사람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서도 이 레버로 드럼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얘는 무엇이냐? 얘는 이렇게 펼쳐주면은 비 올 때, 눈 올 때 이 커버를 씌워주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이게 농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물이 섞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항상 이 커버를 위에다가 씌워줘야 한다.
자, 아까 위에서 보셨죠? 저기가 시멘트 받는 곳, 저기 지금 돌아가는 게 드럼 내부. 저 슈트로 모아서 이 최종 슈트 있죠? 이 최종 슈트로 해서 쭉 나온 다음에 그 이제 펌프카에다가 부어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렇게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 버튼 있죠? 이 버튼 제껴주고 이렇게 빼주면 자유롭습니다. 왼쪽, 오른쪽. 자, 되게 단순하죠? 그러면은 펌프카 위치가 현장에 따라서 높이 있을 수도 있고 낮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슈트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굉장히 단순한 구조죠. 내가 타설이 다 끝났다. 그럼 얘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줘야 된다. 이 버튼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고정이 되는 그런 구조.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딱 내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닫는 과정에 아까 우리가 이렇게 얘를 빼려고 했던 이거 있죠. 이거를 얘를 잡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사실 밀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밀다가 손가락을 잘못 넣었다. 그러면 여기에 그냥 안 됩니다. 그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건 진짜 중요해요. 별표예요. 10개.
시험에 나와?
시험 무조건 나옵니다.
돼지꼬리는?
돼지꼬리 땡땡.
밑줄 쫙?
진짜. 이렇게 해서 일단 외부는 기본적으로 이게 설명이 된 거고, 이게 제가 설명을 잘 못하다 보니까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있으시면은 무엇이든 괜찮으니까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아시겠죠?
당신은 왜 그렇게 생겼습니까?
자, 오늘 여기 영상까지고, 영상은 여기까지고, 큰 대형차들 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내 감을 믿고 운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법대로 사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하겠습니다. 빠이!